오늘 에베소 2장 10절 말씀을 가지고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가십니다. 근데 그곳에서 뜬금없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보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아마 갑작스런 질문이 제자들도 당황했을 겁니다. 그들이 가만 생각해 보더니 예수님께 대답했습니다. 네, 예수님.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나 혹은 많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말을 듣고는 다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그래? 그럼 그동안 나와 함께 3년 반 동안 나를 따르고 내가 베푸는 기적의 자리에 있고 내가 주는 양식을 먹고 나의 말을 듣고 기적의 현장에 참여하고 나와 함께 먹고 마시며 살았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묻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서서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네, 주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대답에 예수님은 흡족해 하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 시몬이 베드로죠. 베드로야, 네가 복이 있다. 그러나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는 분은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네 아버지시다. 아버지가 너에게 네가 그리스도라고 알게 해 주셨구나. 그리고 너는 베드로다. 베드로, 너는 반석이다. 내가 네 이름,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텐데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이어서 놀라운 축복을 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줄 텐데 네가 하늘에서 매면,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여러분, 우리도 그런 열쇠를 가졌으면 좋겠죠. 내가 땅에서 뭔가를 말하고 풀면 하나님이 하늘에서 딱 풀어주시는 거예요. 내가 땅에서 뭔가를 묶으면 하나님 위에서 보시고 그래, 나도 묶어줄게. 딱 묶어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베드로가 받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고 그리스도로서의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라고 불리기를 원하셨고 그것을 기뻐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은 그것에 흡족해 하셨고 그에게 놀라운 복을 주셨습니다.
잘했다. 정말 훌륭하다. 하나님이 알게 하지 않으면 넌 몰랐을 거다. 하나님이 내가 그리스도라고 밝히셨다. 이 말씀을 하셨던 거죠. 그리고 사도행전 11장 26절에 보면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 성령님께서 임하시고 제자들이 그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가지고 각지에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고 갖가지 기사와 이적을 행하셨을 때 안디옥에 바울과 또 바나바와 같은 사람들이 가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증거하며 그곳에 제자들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때 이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들을 향하여서 그리스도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아, 저들은 그리스도인이구나. 저들은 크리스찬이구나. 누가는 사도행전 11장 26절에 이걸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 비로소. 저는 이 두 가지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이 의미를 이렇게 해석했어요. 먼저 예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매우 당연한 거죠. 그분은 그리스도셨고, 그분이 그리스도셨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고, 그러니 그를 따르고 그를 믿고 그분을 추종하는 그분의 제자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주님은 그것을 기뻐하셨고 우리 주님은 그것을 기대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것을 예수님은 원하고 기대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드디어 제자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듣고 싶어 했던 이름으로 그들이 드디어 불리게 됐다는 것입니다. 드디어 그들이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예수님의 관점에서 생각해 봤어요. 예수님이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이 일을 비로소라고 적었는데 그런 마음이었던 거죠. 아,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그리스도인, 너희가 그리스도로서 작은 예수로 살아가기를 그렇게 원하고 바라셨는데 드디어, 드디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그리스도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드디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됐습니다. 예수님이 보실 때 그래, 드디어 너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구나. 너희가 드디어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기 시작했구나 라고 우리를 바라보셨을 거라는 겁니다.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이 말씀 시리즈를 시작하면서 제가 첫후에 그런 질문을 던진 것 같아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이 여러분을 가리켜서 당신은 누구세요? 가끔 교회에 있으면 모르는 사람이 찾아오죠. 누구세요? <laughs> 묻잖아요. 누구세요? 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뭐라고, 누구라고 대답합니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정체성을 자신이 가진 직업, 혹은 자신의 이름, 아니면 관계, 아, 나는 누구 아빠예요. 난 누구 엄마예요. 아, 나는 어느 직장에 다니는, 어느 과에 근무하는 누구입니다. 아, 나는 목사입니다. 아, 나는 교사입니다. 나는 주부입니다. <laughs> 나는 누구의 아들입니다. 나는 어느 분의 딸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소개 많이 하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직분, 이름, 관계를 통한 나는 이 땅에서 다 지나가 버릴 것들이에요. 그것들은 영원히 남는 것이 아닙니다. 다 무효가 되어버릴 것들이에요. 대통령, 한 나라의 최고의 통치자로 군림하지만 5년이면 끝나는 거예요. 영원히 그렇게 불리지 않아요. 그것이 그의 진짜 신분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 그리고 18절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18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여러분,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고 후패해져 가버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낡아져 버리는 나의 겉사람은 결코 진짜 나일 수 없는 것입니다. 반대로 나의 속사람은 점점 더 새로워져 갑니다. 점점 새로워져 갑니다. 그렇게 새로워져 가는 나, 점점 더 분명해지는 나, 그것이 진짜 나이며 그것이 영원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이름, 직업, 관계, 소유 등의 겉사람은 진짜 나일 수 없고 나의 속사람, 그리스도인이라는 나의 이 정체성만이 영원히 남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본문 사도행전 11장 26절에서 불렸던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성도의 정체성에 대해서 조금 다른 면에서 묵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세 가지로 묵상을 했는데 세 가지가 아마 다 못 될 것 같아요, 시간이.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다음 주에 한 가지 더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이게 고집했다가는 한 50분 <laughs> 설교할 것 같아서. 첫 번째는 세상에게 그리스도인이란 누군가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불신자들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인이란 누군가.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당시의 사람들에게 말 그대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 그리스도를 추종하는 사람들이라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사람들은 어쩌면 그저 그들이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여전히 따르고 믿고 그가 전한 도를 믿고 그를 신봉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아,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따르고 있구나, 그렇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을 것입니다. 세상은 아유, 저 그리스도를 따르는 지겨운 놈들, 아마 이런 의미로 그리스도라고 그들을 불렀을 거예요. 그렇게 그들을 봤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시 세상이 바라본 그리스도인이라는 의미는 요즘에 정치적인 지지자들 있잖아요. 말하기 좀 그래요. <laughs> 뭐 그런 거나 아니면 슈퍼스타를 따르는, 그죠? 팬클럽, 유명한 BTS의 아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연예인들이 함부로 말도 못하잖아요. <laughs> 혹시 아미가 들끓어 일어날까 봐. 뭐 이런 팬클럽들이 있죠. 네, 그런 지지자들이 있어요. 정치적으로 나는 죽어도 이 사람, 그가 뭔 짓을 하든 무조건 난 따를래. 이런 사람들, 맹목적으로 따르는 사람들. 또 팬클럽, 아, 난 저 사람이 너무 좋아, 오빠! <laughs> 따르는 그런 팬클럽. 그들이 있지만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의미는 그보다 훨씬 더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생명을 걸고 그리스도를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극심한 박해와 핍박을 감내하며 그리스도를 따랐습니다. 그리고 끝끝내 자신들의 목숨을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어놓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손해를 보고 박해와 핍박을 당하면서 끝까지 그리스도를 따르리라 결단하고 섬기던 사람들, 바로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세상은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렸던 거예요. 그저 예수님을 따르다가 조금 문제가 생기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떠나버리고, 자기에게 손해오면 절대 난 그런 일, 손해보는 일 안 해. 고난이나 환난 찾아오면 아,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쉽게 주님을 떠나버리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지 않았어요.
목숨을 내어놓고 손해를 감내하며 모진 핍박과 박해를 이겨내면서도 끝끝내 그리스도를 따랐던 사람들, 그들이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에 비해 요즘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나의 삶에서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으로서의 나의 정체성을 드러내면서 살고 있습니까? 그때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손해와 핍박과 온갖 박해를 감내하면서도 자신들의 정체성을 드러내며 그렇게 살았는데, 지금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불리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제가 청년 때도 그리스도인들을 조롱하는 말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중에 제가 기억나는 게 환자라는 말, 환자. 그죠? 학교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들 환자, 환자. 군대에서 특히 그런 말 많이 썼죠. 군대 가면 아예 대놓고 야, 환자들을 열애. 오늘 일요일이라 종교행사 가는데 환자들 나 <laughs> 뭐 이런 식으로 그리스도인을 조롱하는 말을 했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생각하면 그때 환자라는 그 말을 우리는 불편해하거나 싫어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적어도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 말이 부끄럽거나 치욕적으로 느껴지는 것이 아니고 뭔가 자랑스럽고, 뭐 어때? 난 그리스도인인데. 이런 생각으로 그 말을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어제 우리 아이들하고도 잠깐 어떤 얘기가 나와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제가 대학 생활을 할 때도 제가 CCC에 있었잖아요. 대학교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학생들이 먼저 와서 앉아 있으면 교수님이 들어오기 전에 5분 전에 강의실에 들어가가지고 CCC 홍보를 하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 짧은 시간에. 그럼 이상하게 그때 학생들이 또 그 말을 또 다 듣고 앉아 있어요. 어떨 때는 기타를 들고 들어가서 찬양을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물론 다 좋아하진 않았겠죠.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었겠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야 뭐야 니들 나가 이러거나 아니면 학교 게시판에 올려가지고 뭐 이렇거나 비난하거나 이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에 비하면 요즘 세상은 너무나 완악해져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그리스도인들이 비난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나의 정체성을 세상 속에서 쉽게 드러내기를 꺼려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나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나의 정체성을 드러내며 그렇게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알고, 아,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 저 사람은 크리스찬이야 라고 인정받도록 삶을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아주 중요한 사명이며 정체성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고 있습니까? 오늘 나를 한번 돌아보고 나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나, 거듭난 나는 그리스도인인 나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저는 그것을 두 가지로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 성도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인이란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고 있음을 믿는 사람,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7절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탁월하게 하셨고 영향력 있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일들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그래서 우리는 매일 이 사실을 고백해야 돼요. 주님, 나는 지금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집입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거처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믿음의 사람들도 이걸 이렇게 고백했어요. 하나님이 나의 거처가 되십니다. 나는 지존자의 품 안에 있습니다. 전능자가 나의 집이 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집으로 삼고 사는 사람. 나의 위치가 어디냐? 그리스도 안이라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 안에 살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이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해야 돼요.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성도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인이란 이제 반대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고 있음을 믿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2장 20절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다. 여러분, 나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어버렸습니다. 나의 옛사람에 속한 모든 것은 십자가와 함께 다 끝이 나버렸습니다. 이제는 이전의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나, 그리스도가 사시는 나로 내가 변화된 겁니다. 여러분, 이게 놀라운 진리입니다. 이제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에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많은 성도들이 이 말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데 그중에 어떻게 이해하냐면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건 맞아. 근데 나도 함께 살아. 그래서 예수님과 내가 함께 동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많이 동거라는 단어를 써요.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나와 동거하고 계신다. 이게 뭐 절대 틀린 말은 아니지만 개념을 정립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인식을 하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건 맞아. 그런데 기분 좋을 때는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뜻대로 내가 행해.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라고 인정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아요. 그런데 뭐 불편한 문제가 생기거나 내가 어떤 육신적으로 손해볼 일이 있거나 이럴 때는 예수님 잠깐 방 안에 좀 계세요. <laughs> 저 방 안에 좀 들어가 계세요. 예수님 잠깐 눈 좀 감고 계세요. 예수님 잠깐 좀 뒤돌아 계세요. 내가 이거 해야 되는데 주님이 보고 있는 것처럼 생각되면 도저히 안 될 것 같으니까 예수님 잠깐 좀 뒤에 좀 계세요. 이런 식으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이 되셨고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나의 의로움이 되셨고 그분이 나의 능력이 되셨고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것이 되셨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가 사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내 안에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히 대체되고 바뀌어 버렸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전에 나를 가득 채우고 있던 모든 것들이 완전히 제거돼버리고 이제 예수 안에 가득한 것들이 내 안에 충만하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예수님과 함께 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내 안에 있는 겁니다. 그것이 나에게 생명이 되고 그것이 나의 능력이 되셔서 예수님이 온전히 나를 지배하고 다스리는 예수님으로 충만한 삶, 내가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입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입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지금 살고 계십니까? 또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살고 계시고 여러분의 삶에서 왕노릇하시며 여러분의 왕좌에 예수님이 정말 앉아 계시고 여러분이 주인이 되고 계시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손해가 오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예수님을 배척해버리고 배제하고 나의 생각과 내 뜻대로 선택하고 결정하면서 그렇게 편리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느냐 이거예요. 나는 진짜 그리스도인인가? 성도로서 나는 정말 그리스도인인지 오늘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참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나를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영광스럽게 하시고 능력 있고 탁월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생명과 의로움으로 지혜와 능력으로 나의 모든 것으로 내 안에 살고 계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 앞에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드러내고 하나님, 성도로서 나 자신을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럽지 않는 복되고 귀한 삶을 살아 누리는 우리 온 지체들 다 되도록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역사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